이번에 도방재바 너프 당해가지고 진짜 케넨 제이스 대 아트 이런 게 좀 더 기분이 좋아졌을 것 같아, 매치업이.
미니언들이 생성.
아트록스 생큐는 절대 맞는 거 아니에요. 어떤 원거리가 됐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진짜 탈론 타볼 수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이게 땡겨지네. 아, 방금 저거 땡겨지는 거 맞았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케넨은 계속 라인 밀었을 때 압박력이 센 챔피언인데 라인을 계속 땡겨야 돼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그림자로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E 없을 때 아트록스가 거의 이때 쇼부가 많이 보거든요. 다 E cool 돌 때까지만 살짝만 조심.
침착하게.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더블 킬. 처형되었습니다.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침착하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존나게도 온다. 존나게도 와.
가지를 쳐주마. 가자.
저 bottom도 다 죽겠는데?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
제압되었습니다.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채굴턴이다. 어우, 드디어 채굴턴이다. 그리고 상대 이제 탈론, 바드 이런 애들은 이런 곳, 이런 곳 와드를 해줘야 돼. 바드 또 타고 온다. 아유, 캐틀 죽어 있어가지고. 보이시죠, 바드?
그래 그래 그래. 공격할 때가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딱 위치 좋죠? 이거 잡아먹기, 잡아먹기 존나 좋은 포지션이거든요? 이거는 풀도 안 쓰고 잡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프다! 와, 드라 형이랑 나랑 진짜 십원콤 대전이다. 길 가다가 서로 대기빵 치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 캐리는 도란검 중요하냐고요? 이거 다재다능 때문에. 그리고 도란검에 달려있는 모든 피해 흡혈이 생각보다 개꿀이에요, 케넨한테. 이거 이 미니언 여섯 마리 한 다음에 더블유 그거 하면 피가 한 육십, 칠십 찰 것 같은데? 미니언 여섯 마리 기준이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와! 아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제압되었습니다.
말했죠. 유리대포 대전이라고. 아, 근데 얘가 템이 갑자기 카이스보다 좋아졌는데? 예? 예? 아, 진짜 뭐들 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신드라도 딜 어마어마하긴 하다. 야, 여기까지 하지 말자. 어, 신드라가 근데 top이네? 그럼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김마띠! 어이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제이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 wanted to. I just work hard, yeah, harder than the rest. Some people say I'm lucky, others saying that I'm blessed.